사실 근데 알러지 검사에서 그 혈액 검사가 실제로 아닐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음. 그럼 그게 가장 정확하게 진단하는 게 뭐냐?
뭐, 얘, 뭐, 이, 이, 그 선생님 궁금한 거 있어요.
네.
아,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선생님 그런 의견은 어떠세요? 막 이러니까 저랑 안 맞아서.
오히려
이거는 아 물론 잘못했죠. 그렇게 따지면.
<laughs> 아니, 닭도 똑같아. 왜 그러는 거야? 아니. 어떻게 생각해? 누가 맞아? 노아도 사람처럼 저속 노화를 <laughs> 하고 싶은데.
네. 이게 사실 결국에 나이가 들면서 문제가 되는 건 소화율도 떨어지고 뭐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밖에 없다 보니까 네. 영양학적인 어떤 변화를 그 시기에 이제 가서 주는 건 되게 적합하긴 한데, 사실 정해진 방향이 있다기보다는 그런 생활 습관에 대한 관리, 그리고 영양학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반려동물 딱 정해진 게 없어요. 아직 <laughs> 가공식품이 어떤 노화라는 측면에 있어서 되게 안 좋다고 얘기는 하지만 반려동물은 현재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 분야긴 하거든요. 다만 지금 이렇게 자연식으로 챙겨주고 있는 상황들, 이런 것들이 노령의 관리에 있어서, 그러니까 노화에 대한 관리에 있어서는 되게 큰 베네핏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토마토 같은 게 많이 들어가도 괜찮나요? 너무 많이 들어가면 안 좋은 야채도 종류가 조금 있...
대표적으로는 옥살산 성분이 많거나 비타민 씨 같은 과일 같은 게 좀 주의가 있는 게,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나중에 칼슘 옥살레이트라는 결석이 강아지가 좀 많이 걸리는데, 이게 있는 경우에는 이 요소들이 영향을 많이 줄 수 있어요. 뭐 시금치나 이런 것들이 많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그런 질환에 대한 관리가 필요한 경우에는 이런 야채들은 좀 피해주면서 제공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또 칼륨 함량이 또 높은 바나나, 뭐 과일이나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것도 아이가 칼륨 함량에 대한 조절이 필요한 케이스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이 야채 선택에 되게 주의하는 게 되게 좋고, 특별히 이렇게 제한을 하거나 이런 거는 그 반려동물에게 먹어도 되는 음식 한정에서는 다 괜찮습니다. 과일도 비타민 씨 계열이 많은 그런 과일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우리 귤 많이 먹고 하잖아요. 물론 이렇게 사료를 만들 때 귤을 넣거나 하시지 않는데, 간식으로 사실 이렇게 한두 개씩 주지만 이게 생각보다 높은 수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공해주는 간식의 계열로 시큼한 과일들이나 이런 거 선택할 때는 되게 주의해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사실은 과일 자체가 좀 당이 많긴 하잖아요. 당뇨가 있는 아이들의 경우에도 그 함량을 좀 제한해서 주는 경우가 많고요. 그냥 대략적으로 야채가 사실 영양을 크게 안 줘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사실 호박 같은 케이스 말고 일반적인 채소들은 이 영양 성분을 막 엄청 해칠 정도의 그런 차이를 주진 않거든요. 대략적인 하나를 픽스해 두면은 그거는 유사하게 유지가 아마 될 거예요. 다만 그 딱 정해진 양이 있으면은 그 양만 지켜서 제공해 주시면 딱 좋을 거예요.
그 전자레인지 선생님 괜찮아요?
찌는 방법보다는 뭐 조금 별로일 수 있어도 그렇다고 끓이는 방식보다는 좋은 방법이기는 해요.
네.
건사료가 원물 상태에서 많이 변화가 될수록 몸에 안 좋다.
사실은 지금 되게 연구를 많이 하고 있는 분야기는 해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펫 푸드, 지금 요새 나오고 있는 이쪽이랑 화식 쪽을 alternative pet food 많이 변화하고 있잖아요.
네네네. 어. 네.
새롭게 나온 트렌드기도 하고 이런 자연식 계열들을 이 둘을 좀 구분하는 데 있어서 좀 가장 큰 차이가 하나가 뭐냐면 가공에 대한 여부가 얼마나 과한지에 대한 부분이 되게 크게 있을 거예요.
네네네. 네. 네네. 네, 네. 네.
초가공 식품이 사람 쪽에서도 막 요새 저속노화 얘기하면서 되게 크게 문제로 지적을 많이 받고 있잖아요.
맞아요.
초가공 식단에 많은 이런 당화산물들이나 이런 것들이 염증 질환이나 나중에 어떤 질병에 좀 안 좋은 좀 노화를 더 촉진할 수 있는 어떤 위험성이 있다.
네.
그래서 사람도 요새는 정제 탄수화물 안 먹고 곡류도 막 통곡물 먹고 이런 변화가 있듯이 반려동물도 이쪽 연구 진행 중이긴 해요.
네. 네.
확실한 거는 건사료나 습식이 그래서 얘네들보다 그런 과정이 맞냐? 그건 맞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영양소 손실도 좀 많이 발생할 수 있어서 얘네들이 그 외로 이제 추가를 한 부분들이 많아요. 이거를 이제 영양제로 이제 제공을 해주는 방식으로 이 건사료는 구성됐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네네네. 네네.
근데 이게 그래서 이것보다 더 좋냐? 이거를 제가 딱 답을 드린다면은 결국에 저는 만약에 혹시나 비용적인 부분이 충분하다면은 화식이나 이쪽 부분을 선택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 초가공 식품에 대한 위험성이 아직은 밝혀진 게 엄청 많지는 않지만 사람 쪽에서 현재 문제가 대두되고 있고 반려동물에서도 이게 완전히 안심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
네. 건사료 못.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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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사실 닭고기가 조금 더 괜찮은 부위인 게 뭐냐면 지방이 있더라도 그 지방이 다 리놀레산, 그러니까 불포화 지방산이 많아요.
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카놀라유 같은 그런 기름을 좀 덜 써도 되는 이점들이 좀 있긴 합니다.
닭.
건사를 보면은 닭 기름 게유를 많이 첨가를 하거든요.
네. 아, 네.
그 건사료가 딱 그래요. 닭 분말 이렇게 해서 단백질원만 제공할 수 있게 딱 넣고 지방은 또 지방원만, 밖에 코팅할 수 있는 그 지방원만 딱딱딱 쓰거든요.
네. 네.
탄수화물은 딱 탄수화물. 근데 거기서 이제 주로 많이 쓰는 게 닭기름을 주로 많이 쓰고, 그리고 화식들도 레시피를 보면은 대부분 제가 말씀드린 그런 해바라기유나 뭐 카놀라유나 이쪽 계열이 엄청 많을 거예요.
네. 어.
네. 그게 다 그 리놀레산이라는 공급원이 생각보다 반려동물에게 좀 많이 필요해서.
네. 선생님, 그 자연식 하시는 분들 얘기들 들어보면 코코넛 오일 많이 쓰던데 그거는 리놀레산이 조금 적어요?
네. 네. 네, 그거는 리놀레산보다는 엠씨티라에서 그 중쇄지방산이 많거든요.
아, 네네네.
그 중쇄지방산이 다른 지방이랑 다른 게 뭐냐면 흡수가 좀 빠른 지방이라 보시면 돼요.
네네네.
그리고 이게 뇌 쪽 발작이나 이런 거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고, 그러니까 좀 기능성의 성분이 좋은 지방이긴 한데 이게 필수 지방산이 맞냐 했을 때 그건 아니긴 하거든요.
아, 아,
어찌 보면은 뭐 사람도 올리브유를 선택하는 이유가 이점이 많아서 선택을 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심혈관계에 대한 개선 목적으로.
네, 네. 맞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이제 그 코코넛유를 선택할 수 있지만 사실은 가장 선제해야 되는 조건은 그 필수 지방산인 오메가육 리놀레산을 충분하게 제공을 해주는 공급원이 있냐, 그거를 충분히 채운 상태에서는 린-, 뭐 코코넛유나 이런 걸로 제공을 해줘도 괜찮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고서는 그냥 코코넛유만 아마 제공하게 되면은 오히려 영양 밸런스는 무너질 가능성이 높아요.
네, 네.
네.
아, 네, 네,
그 올리브유 같은 경우에도 올레산이 되게 풍부한데 필수 지방산 아니지만 사람 쪽에서는 심혈관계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얘기해서 많이 먹고 있는 건데, 이게 사실은 반려동물 쪽에서는 그 효과가 크게는 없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이점을 기대하기엔 생각보다 좋은 기름은 아니다. 다만 이게 식물성 기름 자체가 전반적으로 오메가쓰리가 풍부해요. 오메가쓰리 중에 알파 리놀렌산이라는 성분이 있거든요.
아, 네네네.
사실은 그 반려동물에서 가장 좋은 오메가쓰리의 형태는 생선에 들어있거나 아니면은 해조류에 들어있는 기름, 걔네들이 가장 좋은 공급원이거든요.
네네. 네네네. 아, 네네네.
이게 지금 제가 오메가식스 공급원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오메가쓰리도 필수 지방산이긴 해요.
네, 네.
근데 이게 수치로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오메가식스랑 오메가쓰리의 비율을 필수 영양소로 지정해놨어요. 오메가식스가 너네들이 제공을 하더라도 오메가쓰리가 부족하지 않게 충분한 양을 제공해라, 약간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놨거든요.
네.
특히 뭐 생선 기름이나 이쪽으로 그 제품 영양제들 많이 나와 있잖아요. 네, 그걸로 제공해 주시는 걸 많이 권장드리긴 합니다.
네.
네, 많이 복잡하죠?
어, 어려워요.
네, 근데 확실한 거는 저희가 이렇게 식재료를 선택할 때 있어서 핵심은 그 리놀레산이라는 오메가식스, 그 오메가식스가 풍부한 기름을 선택하는 게 가장 우선순위가 높다.
네. 네, 네. 아, 네. 어, 네네.
그 이후에 기능성은 내 부수적인 선택, 뭐 코코넛유도 그런 비슷한 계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네.
네.
구운 상태가 괜찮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저는
굽는 게 그렇게 좋은 방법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보호자님께서 정확히 그게 몇 킬로 칼로리다 이거 예측을 하는 게 힘들 거예요. 그것만 알고 이제 그 정량대로만 제공해 주시면 사실 베스트겠지만 그렇지가 않으면은 사실 현실적으로 추천드리진 않긴 하죠.
응. 아, 아, 뭐 그 말씀이시네요. 그러니까 놀러 가서 뭐 십
주는 건,
네, 맞아요, 맞아요.
퍼센트 정도 내려준다고 하면은
어, 게,
네, 그거는 먹는
못 주는 못 주는 음식은 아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못 주는 음식은 아니다.
못 주는 음식은 아닙니다. 네.
아,
어,
그리고 이게 또 삼겹살 같은 그런 지방 함량이 굉장히 높은 거는 오히려 췌장 쪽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어요. 극단적인 어떤 고지방 음식들은 최대한 자제를 해주시는 게 좋긴 해요.
네네네.
음,
그쵸, 예, 그쵸.
간식으로더라도. 다만 그 육류 중에서도 아시잖아요. 좀 지방 함량이 좀 많지 않아 보인다. 그러니까 그런, 아니면 또는
네.
네네네네.
지방을 좀 덜어낼 수 있으시면은 그런 거 떼서 이제 제공해 주신 건 사실, 네.
네네네.
음, 자연식 집에서 해준 음식을 매번 주는 애가 더 오래 산다.
괜찮.
오히려 자연식으로 오래 못 사는 친구들 많이 있어요.
네, 네,
그게 영양 불균형으로 빠져서 저희가 주로 배우는 게 그런 케이스들이거든요.
네.
예를 들면 all meat syndrome 이런 것도 많이 있거든요.
아,
이렇게 모든 부위를 그냥 다 육류로 제공해주는 보호자님들한테서 주로 발생하는 이슈들이 대표적으로는 그런 구리 중독증 같은 케이스들도 간 부위를 계속 많이 제공해줬다가 발생하는 그런 문제들도 있었고, 비타민 A도 독성 관련해서도 간 쪽 부위 이런 부분들을 많이 제공했다가 발생한 사례들도 꽤 있거든요.
네네네. 네. 음, 네네네. 네, 네, 네,
또 하나는 어느 부위인지 모르겠는데 막 이렇게 섞어서 주신 보호자님이 갑상샘 부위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근데 갑상샘이 요오드가 엄청 많거든요.
네.
그래서 요오드 과다로 온 사례도 있었어요. 아, 네.
오, 왜, 네.
네, 그런 케이스들도 이제 보면은 이게 무조건 자연식이 좋다라기보다는, 네.
우와, 진짜 엄청.
제가 사실 아까 설명을 제대로 못 드렸긴 했는데 지연성 알러지를 이제 혈액 검사로 확인을 하셨잖아요.
네, 네.
네네네.
사실 근데 알러지 검사에서 그 혈액 검사가 내가 이게
맞아.
네.
높게 나왔다 해서 다음에 검사했을 때도 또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지도 않고 실제로 아닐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예. 아,
음,
그럼 그게 가장 정확하게 진단하는 게 뭐냐, 하나씩 먹여보고 증상이 발생하냐 안 하냐로 테스트하는 게 가장 정확하긴 하거든요.
어, 두드러지는, 어. 네, 네.
음,
근데 그래서 이게 제가 좀 느끼는 게 너무 과해지시다 보면은 오히려 여기에 얽매일 수밖에 없잖아요.
어, 맞아요.
네.
먹을 게 없죠.
맞아요, 맞아요. 먹일 게 없을 그런 생각도 충분히 있으실 거라서 시간적인 여유가 만약에 되신다면은 아이한테 안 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좀 주의를 했던 것들도 한번 하나씩 간식 정도만 줘보시고 그때 큰 이슈가 없거나 문제가 없었다면은 아, 그거는 난 우리 아이가 먹여도 되는구나라는
네, 맞아, 맞아, 맞아. 네. 하나씩. 어, 네네. 네.
네네네.
안 그래요.
사실 참고용
네.
네네네.
정도로만 바라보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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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어 같은 걸로 바꿔도 레시피가 거의 동일할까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이걸 그대로 다른 부위로 사용해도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있는 게 부위가 달라지면서 수분 함량도 달라지고 또 단백질 지방 함량이 달라지면서 기존에 원했던 타겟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아, 네. 아, 네네네네.
그래서 예를 들면 연어나 이런 것도 사실 지방이 생각보다 많긴 하잖아요.
네.
물론 되게 건강에 좋은 지방이긴 하지만 백 퍼센트 동일하게 변화를 시킬 수는 없고 레시피 조절이 일부 필요하긴 합니다.
네네. 네. 아, 그러면 혹시 그렇게 레시피 변형된 것도 알려주시, <laughs> 알려주시, 네, 감사합니다.
네. 어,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네. 물론이죠. 네.
처음에 왔을 때 설사가 좀 잦았었어요, 빈도수가. 아무래도 그 장 면역이 조금 약해서 그런 것 같다라는 결과가 나와서 이걸 처방해 주셨어요. 그때부터 이거를 하루에 한 알씩 먹고 있거든요.
이게 먹은 뒤에 바로 좀 호전이 되는 현상이 보였었던 거죠.
다, 네, 거의 바로였고, 아, 그럼 이제 이거를 한번 한 통 먹었으니 안 먹어볼까 했는데 한 이 주 안에 다시 설사가 잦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이 증상에 맞는 약인가 보다 해서 먹이고 있거든요.
이게 그 아이비디라고 염증성 장질환에 대한 치료 목적으로 나온 유산균 계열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네, 네,
근데 이거는 뭐 보호자님께서 선택이지만 아이가 이게 충분히 개선 효과를 받고 뭐 지금 오히려 끊었을 때 문제 상황이 생겼고 하면은 그 급여는 계속 지속하셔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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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그 선생님, 근데 이게 또 그 지인 말로는 유산균 조금밖에 안 들어있으니까 유산균을 추가로 복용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던데.
네. 근데 이게 유산균을 현재 급여는 하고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 물론 이게 충분한 양이고 그 목적으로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 이 만약에 반려동물이 뭐 그걸로도 이 설사에 대한 증상 개선이 크게 발생을 안 하거나 아니면 그런 경우에 이제 추가적으로 제공을 할 수 있지만 제가 보기에는 현재로서는 뭐 유산균을 네, 잡히면 크게 보충할 필요는 없어 보여요.
네, 네. 어, 네. 얘만 먹어요. 네. 네, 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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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잡히면, 아, 아, 다행입니다.
네. 근데 사실 이게 육포나 저키가 해서 급여하시는 건 너무 좋은 선택이긴 한데 이전에 한번 이슈가 그런 게 있었어요.
네, 네, 네.
중국산 저키가 논란이 한번 있었거든요. 그게 뭐냐면 강아지가 신장질환으로 막 병원에 많이 내원한 거예요. 근데 그게 보니까 중국에서 온 저키류가 그런 문제를 발생시켰고 아직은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영양 전문의들도 중국산 저키나 육포 간식을 급여하는 거에 대해서 되게 주의를 많이 하거든요. 그리고 이 육포나 이쪽 간식이 칼슘과 인의 비율이 되게 중요하고 아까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고기로만 만든 간식이 어떤 특징이 있냐면 칼슘은 거의 없고 인이 엄청 높아요. 이것도 이제 영양 불균형의 문제 중에서 인 함량이 높게 되면 이게 또 신장 쪽이나 이쪽에 영향을 줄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걸로만 너무 과다하게 제공하면은 인 함량의 불균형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다행히 간이나 이런 특수 부위는 안 쓰셔도 너무 다행이긴 한데, 그러니까 쓰는 게 나쁜 게 아니라 적절하게만 써야 되거든요. 근데 막 간 간식을 이렇게 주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기는 비타민 A나 구리나 이런 게 엄청 많아요. 근데 걔네들이 독성이 있는 영양소예요. 함량이 어느 정도 높으면은 간에 축적되거나 하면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성분들이라서.
하루에 막 삼십 개, 오십 개씩 먹여도 됩니다 하는 treat들을 차라리 먹이는 게 칼로리적으로나
네.
맞아요, 있어요.
그렇죠.
네.
괜찮은 거예요?
그게 오히려 그러니까 만약에 노즈워크 간식으로 준다면 이 육포보다는 더 나은 선택일 것 같아요.
네. 어,
그걸로도 아이가 동일하게 뭔가 만족도를 느끼고 하면은, 왜냐면 그게 그 주로 이제 구성하는 성분들이 단백질이나 뭐 이제 탄수화물도 있겠지만 아마 거기에 섬유들도 좀 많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해요. 네.
그리고 수분 함량도 좀 높은 제형으로 만들었을 거라서 오히려 영양소는 여기 훨씬 많을 수 있겠지만 보상 간식 제공으로는 너무 많을 수 있을 수 있다 보니까 네, 오히려 네.
넘치니까. 아, 네, 알겠습니다. 다시 그 종합 비타민 같은 걸 추가로 급여해도 괜찮은 거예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왜냐면 오히려 이제 사람이랑 좀 다른 느낌이 종합 비타민 미네랄이 사료를 통해서 제공되는 게 특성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네. 네. 네, 네, 네.
반려동물에. 그러니까 사람은 사실은 평소에 식습관을 통해서 그러니까 같이 먹는 경우가 많지만 반려동물은 이미 사료에 우리가 생각하는 필수 비타민 미네랄이 다 포함이 되니까 가능성이 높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물론 이제 제품에 따라서 그게 뭐 손실되어서 사라질 수 있을 가능성은 있겠지만 이미 그렇게 제공한다라는 가정하에는 절대로 필수적이진 않다.
네. 네.
네, 오히려 저는 항산화제나 오메가쓰리 같은 경우에는 되게 괜찮은데 성분을 잘 모르는 종합 영양제, 뭐 미네랄, 비타민 합제 막 이렇게만 써있는 경우도 많아요.
아, 나 종합적인 거? 네. 네, 네, 네.
근데 이게 사실 우리가 넣었던 성분들보다도 과다되는 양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알 수가 없기 때문에 함량을 명확하게 모른다면은 네, 최대한 주의해 주시는 게 좋고, 그래도 좀 괜찮은 영양소 중에는 비타민 B군은 최대 허용치가 그나마 좀 맥시멈이 좀 높기는 해요.
어, 네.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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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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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니면 오히려 없는 경우도 있고.
네, 네. 선생님, 그럼 비타민 B 영양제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아, 비타민 B. <laughs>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진 않아요.
네, 아, 좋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오히려 저는 만약에 선택하신다면 오메가쓰리 영양.
아, 네, 이해했습니다.
노아가 과호흡 때문에 조금 병원을 다녔잖아요. 그 과정을 겪는 과정에서 노아가 무슨 자극에 의해서 더 잘 놀라니까 와이프가 너무 불안해하는 거예요.
네.
근데 뭐 지금 뭐 그렇다고 해서 이 갑자기 발생한 무슨 뭐 자동차가 세게 지나갔다던가 뭐 그거를 제어할 수가 없는 건데 와이프가 그거 가지고 민감해지니까 예, 이거를 그냥 있는 그대로 좀 받아들였으면 좋겠는데 자꾸 그 예민해지고 그 상황이 조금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다 보니까 어쩔 수
저 진짜 할 말 있어요. <laughs> 저 진짜 할 말 있어요.
변론해보.
그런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주위에서 너가 불안해하니까 애가 더 불안해한다. 너가 편하게 있고 적당히 괜찮다는 거를 보여주면 애가 어, 나 괜찮아도 되는 건가? 이렇게 보고 괜찮아진다. 그리고 강아지가 얼마나 민감하게 그 사람의 스트레스 호르몬 같은 냄새를 잘 맡는데, 이런 얘기도 너무 많이 들었었고, 그래서 제가 그런 것도 시도를 안 해본 게 아니에요. 이 년이란 세월, 세월이 굉장히 길잖아요. 안아도 줘보고 그냥 따로 자기 공간에 들어가서 쉬게 하우스를 하기도 하고 별의별 방법을 다 해봤어요. 뭐 간식도 줘보거나 아니면 차라리 놀아주거나. 이게 저도 너무 헷갈리는 거예요. 이제 아, 내가 불안해서 얘가 불안도가 과호흡이 먼저 왔는지 이제 인과관계를 따지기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저 혼자서 이렇게 내적 심리적으로. 그리고 남편이 남편이 이 발생한 상황은 어쩔 수 없다라고 얘기하지만 <laughs> 어쩔 수 없는 상황도 당연히 있죠. 제가 지나가는 차가 굉음을 냈다고 해서 <laughs> 그 차를 다시 소리를 잡아먹고 가라 할 수는 없는 거고, 예, 그렇긴 하지만 그 분위기를 피해주는 게 맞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그렇게 얘기를 하고 <laughs> 그리고 길 가다가 그 어린이 초등학생들을 굉장히 무서워해요. 그 아이들이 막 돌발 행동도 많이 하기도 하고, 근데 아무래도 그 상황을 피하는 게 제일 서로한테 좋더라고요.
그죠, 그죠. 네.
그래서 그렇게 자꾸 피하고 싶어 하고 했지, 모두가 저한테 네가 괜찮아져야 된다고 했지만 그 부분이 너무 힘들었죠.
사실 그 일부분만 본 사람들이 뭔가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막 지적을 하고 이런 부분들이
네, 네. 네. 그래서 다 부부싸움도 진짜 많이 했어요.
아, 이
아니 정말 컵 이렇게 조용히 내려놓을 수 있잖아요. 나, 아니 그렇지 않아요?
<laughs> 아니 그런 부분
그 고칠 수 있는 거를 남편은 콱 내려놓으면 노아가 놀래서 화들짝 놀래요. 제 선에서는 조심할 수 있는 부분인 건데 안 고치니까 이게 그거를 뭐 얘 뭐 이, 이분 이분은 그거를 견뎌라 막 이러니까 저랑 안 맞아서.
오히려
이거는 아 물론 잘못했죠. 그렇게 따지면. 근데 이거는 집이잖아요. 집에서 어, 집에서 말씀했죠.
아니 밖도 똑같아. 왜 그러는 거야? 아니.
그렇게 말씀했.
이게 반려인이 두 명이 되다 보니까 두 명의 의견이 충돌해요. 네.
어쩔 수 없이 충돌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기는 거고,
네. 네. 남편도 보면은 저보다 더해요. 저보다 더 고관여자예요. 너무 노아를 예뻐하고 노아한테 관심이 많고 같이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이러니까 저랑 이렇게 충돌이 <laughs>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노아의 생각도 한번 들어보고 싶긴 한데.
어떻게 생각해? 누가 맞아? <laughs>